또 겐지 하네. 어차피 바꿀 거면서. 아,
아, 있잖아. 뭐야, 우리 아나 어디 갔어? 이거를 날 맞춰. 야, 뭐야, 저 맥크린 또.
김치대 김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형이랑 친구 아니야? 김씨?
설마 홍준표? <laughs>
그만 맞아.
이제 괜찮을 거야.
어디로 가야 보여?
내가 진입하기도 전에 네가 맞으니까 지금 내가 노출돼 뒷각에.
여기 보이나? 야, 어차피 죽지도 않는구만.
아, 죽었잖아.
뒤는 나한테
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아니, 아까 말고. 어워! 섬광, 섬광, 씨부레, 섬광! 좀 줄래? 아, 위에 보고 있니?
아, 형 그거 잡을 거예요?
너의 뒤엔
아씨.
아니.
야, 에임 왜 이래?
아, 뭐야.
아, 정지 언제 풀려? 나 못하겠어 진짜로.
눈에 보여 못하는 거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좆됐다, 씨.
둠피 킬을 우클로밖에 못하는데?
교전에 돌입해.
맞네.
나이스.
와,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미친 새끼들. 저거 봐, 우클록밖에 킬을 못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와, 왜 이렇게 잘 써? 김치매?
치료받아라.
개잘 쏜다.
와, 우후!
어, 가자. 어쩔 수 없다.
그냥 바로 죽어버리네.
아, 탱커도 못했다, 이거. 아이리나 하자.
뒤는 나한테 맡겨.
형, 일로와!
넌 강해졌다.
하!
돌격해!
왼쪽에 매.
좀 아플 거야.
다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뭐야? 누가 저기서 나와.
나이스.
엄살 부리지 마. 나 불붙었어.
와, 등 맞았는데 이게 헤드로 처리되네.
이제 괜찮을 거야.
참. 뭐야, 위도 없구나. 내가 해야지.
아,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뭐지?
겐지 개피. 아이고, 힐 받네.
점령했습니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, 햄지 새끼가 씨발 힐 달라고 가만히 있냐 저거.
화물 호위 중. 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어, 존나 아프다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나이스.
가벼운 부상이다.
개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에이.
나 불붙었어. 다 비켜.
야, 걔 왜 젠야타 못 잡아?
아, 저거 젠야타 못 잡아?
왔다.
개피인데.
이제 괜찮을 거야.
아, 젠야타 왜 이렇게 잘 써?
아, 맥클 돌았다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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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이 개피.
아니, 마침 좋은 데 있었네.
어, 뭐야?
말해줘도 모르죠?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
안 들렸나 봐.
아, 뭐야? 아, 씨발.
괜찮아. 그 정도는
우와, 뭐야, 얘 어떻게 알아? 썼어? 아. 흠집 안 움직이네.
햄지가 잘 살아있긴 하는데 우리 팀이 뭘 해주질 못한다.
치료제 투여했다.
<laughs> 힐이 된다.
나이스.
힐 된다. 힐 된다.
아, 뭐, 풀어줘야 뭘 하지?
<laughs> 좋아한다 좋아한다.
나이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, 이게 투일이면 씨발 뭐가 되는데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젠야타가.
형, 방 안에 맥크리.
화물
아, 야, 아, 아,
나는 말했다. 나는 한 대 때려주기까지 했는데.
아, 가 씨. 앞에서 막았어, 총알.
오케이.
나 앞라인 힐 주고 있다.
뒤는 나한테 맡겨.
오케이.
쟤 왜 저러고 있냐?
화물을 확보했다. 움직이자.
하이씨.
와, 메가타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
와! 아.
어?
이게 맞네.
치료 실시.
아, 다리 맞았네. 씨.
이제 괜찮을 거야.
왜 혼자 들어가?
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.
아, 씨발.
위도 건너편에 있지. 언덕에 있네.
아니야, 이거.
있다, 오른쪽에 매.
와, 아, 그냥 쟤네 저격이야.
치료했다.
미쳤어.
어.
아니, 아, 힐 좀 하면 안 되나, 진짜.
햄찌가 왜 숨어있냐? 와, 미친 새끼다, 얘도, 진짜.
아, 아무도 안
아,
와, 햄찌, 아, 존나 못하네.
오냐.
게임을 하니까.
아, 이거 왜 또 다 돌아? 한 명만 돌면 되지.
안 돌아서 다 절로 간 거야. 한 명이라도 돌았으면 절로 아무도 안 가는데.
맨 개피.
아니, 근데 정크랫 내 눈앞에 보이지도 않았는데 계속 거기 있던 거 아니야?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정크랫은 거기 계속 있었어.
상대 궁, 상대 메르시, 아니, 뭐야, 저 위도우 궁.
어,
오른쪽이에요, 오른쪽 위도우. 아, 에반데? 씨발, 이거 나라고 죽는다고?
말하고
나이스. 나이스.
너 잘랐어. 아, 둠피 죽었네.
야.
응급처치 완료.
낭나선 무슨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밥 잘못 썼다.
넌 내가 지킨다.
겐지 재웠다.
어. 우리 위도 가만히 서 있었으네.
예.
제시오였냐?
예. 서 있어야지, 어떻게. 나는 서 있어야지. 아, 겐지궁이야?
너무 앞.
최고의 플레이.
어차피 다 앞에서 화물 비비길래. 대각도 잘 안 나오고.
알겠다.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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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잡았네.